어? 벌레 새끼 포착. <laughs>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떤 분이 발로란트 제발 해달라 하셔서 발로란트 켰습니다. 찍찍찍찍. 저의 재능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출발!
장난 말고 브림스톤으로 바꿔줘.
해. 뭐 슬라이딩이 없네. 개똥게임. 허허허. 이거 맞죠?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이거 뭐야? 조준이 없어? 조준이 없네.
잘했어. 총을 바꿔봐.
밴달. 이게 AK-47? 따. 따, 따. 어때? 재능 미쳤지? 따. 예? 앞에 있는 표적을 계속 사격하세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게 무슨 연습이죠? 반동을 제어하라. 오케이. 빨리 시작하세요. 반동이 이따구로 휘죠?
이제 어디로 가면 되지?
반동이 미쳤는데? 이거 어떻게 정조준을 계속 맞춰요? 점점 올라갔다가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는데, 그럼 올라갔다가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면 반동이 제어가 된다는 사실? 오, 됐어 됐어 됐어! 봤죠? 살짝 내리다가 오른쪽 왼쪽 하면은 반동이 제어가 된다. 이게 재능? 따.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네. 오케이, 감 잡았어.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양옆으로 움직여 봇을 확인하고 이동을 멈춰 정확하게 사격. 정확하게 사격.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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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해도 샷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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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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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이씨. 이거 총알 튀는 게 좀 빡치네. 이따구로 튀냐? 이게 뭐예요? 움직이니까 막 튀네. 어? 실전으로 가는 겁니까?
스파이크에 대해 설명해봐.
아,
좋아. 스파이크를 가지고 시작 위치로 이동해.
에? 제가요? 내가 폭탄 설치하라는 거지? 나쁜 새끼.
적들이 우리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 조용히 한다.
조용히 한다.
갈 때까지 발소리 내지 마.
발소리 내지 마.
잠깐, 안쪽에 적이 있어.
저기 있어.
공격을 시작하기 전에 스킬을 사용하는 게 좋아. 지역을 쉽게 돌파할 수 있게.
알았어.
커브볼을 던질까? 적을 실명시키면 우리가 유리해질 거야.
거부분. 괜찮아, 세이지? 너무 떨지 마.
좋아, 문 왼쪽으로 휘게해서 던져.
파!
적이 실명했다.
파!
들어가서 처치해.
처치해.
잡았다!
끝. 스파이크 설치하겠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스파이크 설치하고 스파이크를 지킨다.
이쪽에 숨자. 이제 네 궁극기를 설명해봐.
이거 완전 서든어택 아니에요?
내가 죽으면 바로 여기서 다시 살아나. 좋아, 가자!
가자, 적들을 처치해.
오케이. 근데 궁극기가 뭐죠? 벌레 컷! 벌레 컷!
다 죽였다!
이제 스파이크가 폭발하기 전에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
에?
스파이크를 해체하고 있어.
안전한 장소.
막아야 해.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
아주 잘했어. 이제 수비팀으로 바꿔보자.
이게 발로란트?
공수 교대.
하? 뜨거운 손!
조심하라고!
끝! 후퇴? 후퇴? 내 인생에 후퇴란 없다. 어? 못 꼬라박게 하네? 저 꼬라박고 싶은데요.
수비팀이 있는 구역을 통해서
어? 폭탄 설치하는 것 같은데? 폭탄 설치했어.
소바, 정찰해줄래?
앞쪽을 정찰한다. 신호를 보낸 곳으로 불길을 던져서 시야를 가려.
불의 장막!
벽 올라간다!
앞으로 진입해. 적을 사살하고 스파이크를 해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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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해체해요?
해체해야 돼!
이게 나?
아, 아슬아슬하네.
미쳤다! 총이 잘 안 맞는데? 그쵸? 튜토리얼 완료! 봇대전? 일단 응? 방어구 사고 스킬 4 끝! 스파이크 또 내가 해. 그래, 신참이 해야지. 우리 꼴박 가는 거예요? 자, 가볼까?
피닉스, 내가 적들을 찾아낼 테니 신경 앞쪽 정찰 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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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잡았어요. 한 놈 클리어. 스파이크 설치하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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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이게 나의 반응 속도? 아! 내가 죽였어. 괜찮으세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뭐예요?
안녕하세요. 내가 다 잡아줄게. 걱정하지 마. 어? 벌레 새끼 포착. <laughs> 여기서 뭐 하세요? 아! <laughs>
최종 라운드.
저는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함께 지점으로 돌격하는 거야.
알겠어. 네 말을 따르도록 하지. 지금 제가 개인 행동을 해서 이렇게 쳐발린 것 같아요. 같이 합류하겠습니다. 그냥 돌격하기로 한 것 같아요.
내가 적들을 찾아낼 테니 진입을 맡아줘.
연막 투하.
조심해.
씨발, 이거 플래시가 아니었어.
앞쪽을 정찰.
플래시!
놈들이 저기 있다.
스파이크 설치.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하겠습니다.
편히 쉬라고.
나이스! 다들 수고 많았어. 바로 이거야.
공수 교대.
공수교대? 벌써?
이대로
세이지군, 우리 같이 잘해보자고.
벽을 세웠어.
에? 야, 벽을 왜 세웠어? 일단 연막 들어왔어요. 일단 이거 뭐예요? 클러치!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러치! 에이스!
미안. 궁극기 준.
다시 시작하자.
뭐야? 제가 다 잡았어요.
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
이게 내 실력? 제트, 우리 같이 잘 막아보자. 잠깐만, 잠깐만요. 아! 아.
스파이크 설치.
아니 이 새끼 에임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신 차려 임마. <laughs> 아니 스킬 쓸라는데 갑자기 왔네 이 새끼 뭐야? 근데 이겼어. 나이스! 야, 어디 있는데? 없어?
약 생성.
벽 생성!
중앙에서 적 발견.
내가 갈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얘들아!
수비팀 승리.
얘들아!
이지점 스파이크 발견.
이게 뭐하는 짓이야? 나 아직 하고 있었는데. 이게 뭐예요? 기초훈련. 발로란트의 기초를 배우고 보상을 획득하세요. 보상이 뭔데? 무료 요원. 캐릭터를 하나 주네. 잠깐만. 여러분, 지금 월즈가 시작했어요. 저는 페이커를 보러 가야겠습니다. 페이커 화이팅! 수고하세요.